2008년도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자, 이분을 다룬 영화도 나왔고, 이분이 이제 얼마 전까지는 헤지펀드 매니저였다가 유료 리딩방 작가, 유료 투자레터 작가로 이제 직업이 바뀌셨죠. 최근에 인공지능이 정말 버블이다 라고 하면서 대규모로 팔란티어와 엔비디아의 하락 베팅을 하는 것을 이제 발견이 되면서 시장에서 정말 큰 이슈가 됐었는데, 자, 그의 첫 번째 글은 제가 이 영상에서 요약을 했고요. 그의 두 번째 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내용이 정말 상당히 긴데 제목을 제가 대충 의역을 해보자면 유니콘과 바퀴벌레, 시장이 만든 성스러운 사기극 정도로 번역을 하면 되는데, 핵심은 감가상각 내용 연수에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감가상각 내용 연수, 오늘 사실 설명하는 내용이 상당히 좀 어려워서 최근에 제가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주변에서 듣고 있다 보니까 부담이 되거든요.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보려고 노력을 할 텐데 이해가 안 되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전체 내용은 너무 방대해서 여기선 좀 재미있는 부분들, 좀 강력한 부분들만 발췌해서 설명을 할 것 같고요. 정말 자세한 내용이 다 궁금하시면 직접 글을 읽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생략하거나 편집한 내용들도 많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자, 마이클 버리의 주장을 한 줄로 요약을 하면 빅테크가 GPU의 감가상각 내용 연수를 늘려서 이익을 높게 보이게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일단 많은 빅테크들이 AI와 관련된 것들을 돌리기 위해서 엔비디아로부터 AI 반도체 GPU를 사오는데요. 자, 그 사올 때 비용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가 관건이겠죠. 이 내용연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 100만 원짜리 핸드폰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 100만 원짜리 핸드폰의 내용 연수를 2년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2년이 지나면 이 100만 원짜리 핸드폰은 쓸모없는 핸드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년의 비용 처리를 50만 원씩 한 걸로 회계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용 연수를 2년이 아니라 4년으로 늘리게 되면 1년의 비용을 25만 원씩만 처리한 걸로 회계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비용을 만약에 적게 보이게 하고 싶으면 내용 연수를 늘리면 돼요. 4년 동안 핸드폰 쓴다라고 하는 거지. GPU도 3년 동안 쓰는 게 아니라 GPU를 6년 동안 쓴다라고 하면서 내용 연수를 6년으로 하면 핸드폰에서 얘를 핸드폰과 똑같이 이렇게 비용을 적게 처리하는 걸로 보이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조삼모사인 건 맞죠. 왜냐하면 결국에 비용이 안 나가는 건 아니거든. 결국에 그 다음 해, 그러니까 내용연수가 길어지면 더 긴 기간 동안 비용이 지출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쨌든 비용이 나가는 거긴 한데 단기적으로 비용을 적게 보일 수 있는 회계적인 술책을 부린다라는 게 이제 마이클 버리의 주장이고요. 자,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 일단 좀 재밌었던 거는 마이클 버리가 어떤 풋옵션을 샀는지 그리고 그것의 행사가가 얼마인지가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마이클 버리가 이제 숏베팅 한다라고, 뭐 마이클 버리가 뭐 빅쇼트를 한다, 숏베팅을 한다, 하락에 베팅한다 이렇게들 알려져 있는데 마이클 버리가 택한 방식은 풋옵션을 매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풋옵션을 매수한다라는 건 특정 주식을 어떤 시점에 어떤 가격으로 팔 수 있는 권리를 산 거거든요. 요거 이해가 안 되면 옵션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돼서 잘 몰라도 돼. 일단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재밌었던 게 글을 쓰고 있는 현재까지도 마이클 버리는 풋옵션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물론 이거는 공시자료는 아니고 본인이 밝힌 거니까 뭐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자유인데, 마이클 버리가 이제 공개한 것들을 다 믿는다라고 가정했을 때 마이클 버리의 숏베팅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마이클 버리가 이래가지고 다 청산당하고 망하고 그래가지고 문 닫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일단 마이클 버리의 주장만 봤을 때는 마이클 버리는 사실 이런 힘든 장에서 아주 쏠쏠한 수익을 거두고 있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마이클 버리가 공개한 엔비디아 풋옵션 같은 경우는 만기일이 2027년 12월이었고 행사가가 110불에 이제 파는 110불에 파는 그 풋옵션이었는데, 자, 이 풋옵션이 사실 가치가 있으려면 2027년 12월 17일 날 엔비디아의 주가가 110달러보다 낮아져야지 이 풋옵션이 가치가 있겠죠. 왜냐하면 팔 수 있는 권리니까. 지금 만약에 2027년에 엔비디아 주가가 200불이면 누가 110불에 팔려고 하겠어요? 그럼 가치가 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말하자면 2027년 12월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110불보다 낮아지는데 베팅을 했다. 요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죠. 어쨌든 옵션을 모르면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어쨌든 마이클 버리가 이 풋옵션을 한 계약당 10.01달러에 샀다라고 밝혔고요. 자, 그런데 이게 이 옵션의 현재 가격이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11월 27일 기준으로 11.15달러더라고요. 엔비디아 풋옵션이. 그래서 마이클 버리는 이 엔비디아 풋옵션으로 약 현재 11%의 수익을 거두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팔란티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만기가 2027년 1월 15일이고 행사가가 50달러라고 얘기를 했는데 매수 가격이 1.84달러니까 현재 가격이 2.56달러거든요. 현재 수익률이 39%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막 마이클 버리 뭐 망했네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셨지만 만약에 그가 말한 것처럼 현재의 풋옵션 공시했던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다면 현재 수익률은 상당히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 볼게요. 감가상각 내용 연수 이슈를 계속 이렇게 마이클 버리는 챌린지를 하는데요. 자, 마이클 버리가 얘기했던 거, 자기가 이제 계속 요즘에 돈 많이 버는 회사들이 어떤 상황인지라고 보니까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클라우드 기업들, 뭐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수백억 달러씩 GPU에 투자를 하면서 감가상각의 유효 수명을 체계적으로 늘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hyperscaler big tech들이 2020년만 해도 감가상각을 3년에서 5년 사이로 잡았는데 어느 날 2025년에 보니까 다들 5년에서 6년 사이로 이렇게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게 문제다. 비용 처리 기간을 늘린 게 문제다 라고 지적을 하는데, 또 마이클 버리가 하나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까지는 엔비디아가 새로운 플랫폼을 2년에 한 번씩 출시했는데 이제는 엔비디아가 1년마다 제품을 교체하겠다, 제품을 바꾼다라고 선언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는 더 빨리빨리 제품을 바꾸고 있는데 감가상각 주기를 더 짧게 바꾸는 게 말이 되느냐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자기가 이 이슈에 좀 더 딥 다이브해서 봐야겠다라고 생각한 건 바로 젠슨 황이 AI 컨퍼런스에서 했던 발언인데요. 젠슨 황이 뭐라고 말했냐면, 예전에 말했지만 블랙웰이 대량 출하되기 시작하면 호퍼는 사람들이 공짜로 줘도 안 가져갈 겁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향후 새롭게 나오는 이 블랙웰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이 과거에 있었던 호퍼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짜로 줘도 가져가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새로운 플랫폼이 과거 플랫폼보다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감가상각을 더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용 처리를 하는 내용 연수를 더 짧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델이 계속 새롭게 빨리빨리 바뀌니까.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빅테크들이 오히려 감가상각을 늘리는 중이다라는 지적을 마이클 버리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반박을 반박한다라는 얘기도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엔비디아가 최근에 투자사들한테 공개적으로 이걸 어디에 업로드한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한테 이런 자료를 별도로 배포를 했었습니다. 8페이지짜리 자료인데 최근에 일어난 이런 여러 가지 AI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다 잘못됐다, 그런 글을 이제 발표를 하면서 마이클 버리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또 지적을 했는데, 그 지적들을 이제 몇 가지 반박을 이미 마이클 버리가 했고, 좀 재미있었던 마이클 버리의 반박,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마이클 버리의 의견에 대해서 반박문을 내놨는데 마이클 버리가 그 반박문을 보고 또 반박을 하는 겁니다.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쨌든 마이클 버리가 내용연수에 대해서 반박을 했으니까 엔비디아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받아쳤냐면 4에서 6년 된 칩을 아직도 쓰고 있다라고 엔비디아에서 얘기했는데, 마이클 버리는 그거는 개소리고, 왜냐하면 그거는 지금 이 자신이 제기한 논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보는 게, 자기가 주장하는 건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4에서 6년 된 칩을 고객들이 아직도 쓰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엔비디아가 제품 출시 주기를 앞당겼는데 앞으로 지금 나오는 엔비디아의 반도체들을 고객들이 4에서 6년 쓸 수 있을까라고 어떻게 보면 되묻는 거죠, 마이클 버리가. 자, 그리고 또 엔비디아의 주장에 또 반박을 하는 게, 엔비디아는 이제 4에서 6년 된 칩이 아직도 완전히 활용된다라는 점을 근거로 하는데, 자, 이게 물리적으로 반도체가 돌아간다라는 것과 경제적인 가치를 창출한다는 것을 혼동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계가 사용된다라는 사실만으로 그 기계가 잔존 가치 이상으로 돈을 벌어주는 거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 아이폰을 의도된 수명보다 더 오래 쓸 수가 있겠죠. 아이폰을 어떤 사람들은 뭐 5년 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데 아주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3년 정도 된 아이폰의 가치는 냉정하게 원래의 10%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이거를 뭐 성능 구리니까 뭐 그냥 쓴다라고 하면 만족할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은 이거를 사고 싶어 하진 않겠죠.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값을 받을 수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예를 또 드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2000년부터 2024년까지 있었던 이 A100이라는 엔비디아의 반도체는 H100보다 전력 소모가 2배에서 3배 정도가 커요. 그러니까 A100이 돌아는 가겠지만, 아니 단위 성능당 전력 소모가 두세 배 크면 A100은 쓸모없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마치 아이폰 같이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새롭게 나오는 이 블랙웰이, 이제 나오는 블랙웰이 H100보다 에너지 효율이 25배 높다.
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러면은 이제 H100은 정말로 쓸모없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과거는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썼겠지만 미래는 이렇게 엔비디아가 기술이 빨리빨리 올라가는데 감가상각 다 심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빡빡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구형 칩은 이런 상황에서는 잔존가치 정도밖에 안 되는 에너지 먹는 하마 아니냐라는 거죠. 코스트도 높고 결국에는 누군가 이거를 돌리고 있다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hyperscaler의 상황을 보면은 이들이 근데 현재 데이터 센터에 쓰는 돈의 규모가 너무 커져버린 거예요. 이들의 재무제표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왜냐하면 향후 3년 동안 빅테크 기업들이 3조 달러 이상을 데이터 센터에 쓸 건데 이건 그들의 합산 현금 흐름의 2배가 넘거든요. 내가 창출하는 현금보다 2배나 되는 돈을 데이터 센터에 쓴다라고 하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비용인 거죠. 자, 대표적으로 알파벳을 또 언급을 했어요. 요즘 뭐 핫하지만 어쨌든 마이클 버리는 알파벳을 언급을 하면서 2023년에 AI 인프라 감가상각 정책을 바꾸면서 유효 수명을 6년으로 늘렸는데 비용 처리를 6년에 걸쳐서 한다라는 거죠. 그 결과 세전 이익 39억 달러가 추가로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비용을 더 미래로, 그러니까 비용을 마치 일시불로 납입한 게 아니고 비용을 할부로 납입한 거야. 그러니까 이번 달에 납입하는 금액은 줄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번에 비용은 줄어들고 이번에 이익은 늘어나는 그런 이제 회계적인 장난을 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감가상각 내용 연수를 늘리면 안 된다라는 사실 이미 빅테크 관계자들, 뭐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CEO도 알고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가 최근에 드와케시 파텔이 하는 팟캐스트에 나갔는데 여기서 꽤나 충격적인 얘기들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 작년 중순쯤에 데이터 센터 건설 계획을 일시 중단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도 짧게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이게 당시에 직접 데이터 센터 건설을 지으려고 하다가 잠깐 나 그만할게 라고 하면서 몇몇 데이터 센터 부지로 쓰려고 했던 임대 부지를 포기하는 그런 일이 있었고 이게 업계에서 화제였거든요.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지출 좀 소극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업계 주장이 있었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드와케시 파텔이 보기에는 원래는 진한 갈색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직접 데이터 센터를 이제 지었어야 되는데 이제 노란색으로 바뀐 거예요. 작년 하반기에 잠깐 멈춤이 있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더 소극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지어 나가는 당초 계획과 다르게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그 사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나는 한 세대의 대규모 스케일에 갇히고 싶지 않다. 우리는 GB200을 받고 GB300이 이제 오고 있고 또 이제 베라루빈, 이게 GB200이 이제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제 출시한 이번 반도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다음 엔비디아의 반도체인 베라루빈, 베라루빈 울트라 이런 것들이 나올 때가 되면은 데이터 센터는 이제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의 rack당 전력이나 줄당 전력이 완전히 달라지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전력도 달라지고 냉각의 요구사항도 완전히 달라질 건데, 그러면 자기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데이터 센터를 그냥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으려고 하니까 이번에 그냥 이렇게 지으면 이 세대에 종속된 데이터 센터를 짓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잠깐 멈췄다라는 거죠. 그런 문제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래서 1년마다 막 바뀌는 특정 세대에 맞춰서 인프라를 너무 많이 짓고 싶지 않았다라고 말한 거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도 인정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급변하고 있고 1년마다 바뀌고 있는데, 그런데 감가상각 내용연수를 오히려 줄인다? 이게 모순이다라는 거죠. 마이클 버리의 주장은. 계속 마이클 버리의 글입니다. 너무나 분명하다. 다음 세대 GPU가 더 빠르게 더 크게 개선이 되면서 기존 세대 GPU는 경제적으로 무가치하게 만들 것이 분명하니 특정 세대 GPU에 지나치게 투자하는 것은 경제적 손실이 있다라고 우려하는 것이다. 게다가 세대가 바뀔 때마다 냉각이나 전력 조건이 크게 달라져 데이터 센터 설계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부담은 더 커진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티아 나델라는 또 계속 이런 얘기를 해요. 엔비디아와 함께 일하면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 그들이 세대를 전환하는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대 전환한다라는 게 암페어였다, 호퍼였다가 블랙웰이었다가 베라 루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바꾸는데, 요런 이제 새로운 플랫폼이 나온 속도가 너무 빨라졌다라는 거고, 근데 이렇게 빨리 변하는데 우리는 이제 한 세대에 묶이고 싶지 않다, 한 세대의 플랫폼에 묶이고 싶지 않다라 그런 고민이 있었다라는 걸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감가상각을 잘못하고 있음을 마이크로소프트의 CEO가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마이클 버리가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6년에 걸쳐서 감가상각하고 데이터 센터 건물은 15년에 걸쳐서 감가상각하는데, 근데 데이터 센터 건물도 냉각이나 전력 설비가 다 바꿔야 하면 15년에 걸쳐서 감가상각하는 게 말이 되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버리는 이거를 숫자로도 한번 계산을 해봐요. 그러니까 주요 빅테크의 이익이 얼마나 과대 계산되었는지를 계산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통 계산을 했냐면 적절한 감가상각 그 시점을 바꿔본 거죠. 6년이 아니고 자기가 보기에는 2.5에서 3.5년 사이일 것 같으니까 만약에 그렇게 감가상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대략 이들의 순이익이 13에서 48% 정도 사이에 과대 계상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용연수를 이제 줄인다라는 가정하에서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각 기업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산이 과대평가될 것이며 장래에 손상 처리를 해야 될 거다라는 겁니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GPU 감가상각만큼이나 데이터 센터 감가상각도 문제라고 하면서 냉각 전력 인프라 이거 문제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냉각도 사실은 옛날 데이터 센터들은 공랭식, 그러니까 선풍기 같은 거 틀어가지고 열을 낮추는 그런 식의 데이터 센터였는데 요즘의 데이터 센터는 액체에 이제 반도체를 담궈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열을 열을 식히는 그런 식의 이제 데이터 센터로 바뀌고, 또 전력도 원래는 많이 필요 없었다가 훨씬 더 전력이 많이 필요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도 바뀌고 케이블 같은 것들도 더 고사양의 케이블로 바뀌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냉각 전력 인프라는 훨씬 더 빨리 구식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아예 버려지거나 단순 작업이나 시키는 좀비 센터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이슈를 제기합니다. 그래서 2000년도도 닷컴 버블 직후에 미국의 광섬유가 95%가 놀고 있었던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맥락은 비슷하다라는 거고, 그래도 광섬유는 수명이 길어서 결국 몇십 년에 걸쳐 사용되면서 인터넷 발전에 큰 도움을 줬지만 칩이나 서버, 초대형 냉각 시스템은 그런 시간이 아마 허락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근데 one more thing, 더 큰 비용 폭탄이 숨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자, 뭐냐면 모든 hyperscaler는 데이터 센터 확장 과정에서 CIP라는 항목이 있어요. Construction in Progress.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아직은 지은 건 아니야. 짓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에 대한 회계적인 항목인데 데이터 센터들은 가동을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가상각을 더 해야 되는 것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용 처리해야 되는 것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건데, 뭐 코어위브 같은 네오클라우드 회사는 약 69억 달러, 뭐 한 9조 원, 10조 원 정도라고 하는데, 문제는 빅테크들은 훨씬 더 큰 규모예요. 훨씬 더 큰 규모로, 특히 알파벳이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막 짓고 있고, 이건 짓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감가상각은 안 하는데, 자, 이게 지어지고 나면 어떻게 되겠죠? 바로 감가상각 팍팍팍 때리겠죠. 비용 처리, 앞두고 있는 비용 처리가 더 있다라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참고로 CIP를 별도로 공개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나델라는 이런 질문을 받아요. 요즘에 이제 워낙 빅테크가 CAPEX를 많이 집행하다 보니까 잉여 현금 흐름이 0에 가까워지고 차입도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사티아 나델라의 대답은 이거예요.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구조적 변화는 엄청납니다. 저는 이제 우리가 자본 집약적이면서 동시에 지식 집약적인 사업을 한다고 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이 비즈니스가 자본 집약적인 걸로 바뀐다라는 걸 인정했어요. 원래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자본 집약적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 않았거든요. 옛날에는 이거를 복제해서 파는 게 저렴했고 서버 비용이 그렇게 의미 있는 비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AI로 넘어오면서 이 서버 데이터 센터를 세팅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기 시작하다 보니까 자본집약적인 사업의 형태를 띈 거죠. 마치 자동차 공장 같은 거. 그런 게 자본집약적인 비즈니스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완전히 다른 비즈니스로 넘어갔음을 사티아 나델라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클 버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티아 나델라의 인터뷰를 보고 나서 이제는 빅테크 투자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대다라는 거예요. 월가는 이걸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애널리스트들은 이 빅테크들이 거대한 소프트웨어 기업들이라고 생각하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소프트웨어 마진을 가진 회사로 보고 있는데 나델라가 고백을 했듯이 이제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대규모 구조적 변화를 하고 있고 이것을 회계 모델에 반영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콕 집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깨알같이 다음 편 홍보도 해요. 이제 3부도 내가 곧 쓸 거다. 지금 글을 손질하고 있고 다음 주에 공개가 될 건데 자금 조달 구조도 얘기를 하고 순환적 거래에 대해서도 자기가 볼 거고 또 수상한 부채 항목들도 좀 있어서 재무 건전성에 좀 이슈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또 그 외에도 뭐 스톡옵션도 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뭐 이러면서 그러다가 팔란티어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거기도 얘기를 할 건데 지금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좀 어떤 얘기를 할지를 이제 예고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생략한 내용들도 사실 너무 많아요. 뭐 예를 들면 프라이빗 크레딧, 사모 대출 시장이 큰 문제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요거 뭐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생략을 했고, 어쨌든 이 두 번째까지 읽고 제가 들었던 좀 마이클 버리 글에 대한 감상은 마이클 버리가 생각보다 대충 생각하고 이 빅쇼트를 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저도 납득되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이번에는 높은 CAPEX는 사실 결국 높은 비용을 의미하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영업이익률을 떨어뜨릴 거고 현금 흐름을 낮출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 비용을 많이 지출했으니까 영업이익률이 내려가는데 당장 내려가는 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비용을 몇 년에 나눠서 쓰니까. 근데 영업이익률이 이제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하는데 그 사이에 빅테크들이 AI, 인공지능으로 유의미한 매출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매우 힘들어지는 시기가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뭐 굳이 말하자면 약간 duration의 문제다라고 표현을 할 것 같아요. 이거 좀 어려운 용어긴 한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용을 쓰는 시기와 돈을 버는 시기가 그래도 적당히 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멀어지면 시장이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을 것 같고, 마이클 버리가 이런 논란을 제기해서 이렇게 또 글을 쓰고 이런 글을 읽은 사람들이 납득이 되면 이 글로써 사람들이 설득이 돼서 주가에 물론 지금도 원래도 악영향을 줬지만 더 큰 악영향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장기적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믿음이 여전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단기적으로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간 CAPEX의 어떤 뭐랄까 hangover, 그러니까 숙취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다만 저도 생각이 지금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에요. 방금 이 글을 봤기 때문에 생각이 끝난 게 아니고 버리가 앞으로 쓰는 글들, 주장들도 보면서 저의 생각도 계속 수정해 나가고 그렇게 생각이 바뀔 때마다 여러분들과 계속 소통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저는 투자와 관련된 블로그 하고 있고 사실 요즘에 하고 싶은 컨텐츠 많은데 못해서 계속 블로그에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도 관심 부탁드리고 인스타그램도 관심 부탁드립니다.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링크는 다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